안녕하십니까. 어, 생명존중. 오늘이, 어, 정규, 어, 우리 그 강의 순서로 보면은 구 주차에 해당이 되고요. 어, 우리 생명존중은 중간에 휴일이 있어서 공휴일이 있어서 한번 쉬었기 때문에 생명존중, 어, 내용으로는, 어, 팔 주차 제팔 강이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살펴볼 내용은 우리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글쎄 이게 만연하고 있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어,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진행이 되어 왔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성 관련 그런 어떤 사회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그 일, 발생을 하고 있고, 또 벌써 작년, 재작년만 해도 우리 사회를 갖다 굉장히 떠들썩했던, 어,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 관련 사회 문제의 이해라는, 어, 측면에서 MeToo 부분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눌까, 어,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작년, 재작년을 갖다 떠들썩하게 했었던 MeToo 운동. 예, 이 MeToo 운동이란 무엇일까 먼저 한번, 어, 제가 살펴봤더니요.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MeToo 운동은 이천육 년에, 어, 시작이 됐다고 해요. 사실 꽤 역사가 오래된 것이죠. 뭐 십, 한 오 년 정도 된 거니까. 어, 여성 사회운동가라고 하는, 어, 타라나 버크가 미국에서도 가장 약자들, 특히 소수인종이라든가 또 여성이라든가 아동들이 자신의 피해 사실들, 여러 가지 피해 사실이 있겠죠. 어떤 폭력이라든가 또는 성착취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었을 텐데, 그런 자신들의 피해 사실을 드러내, 드러낼 수 있도록, 밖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독려를 해주고, 또 피해자들끼리 서로의 경험을 통해서 공감을 하고 연대를 하면서, 어, 용기를 내서, 어, 사회를 바꿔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자 라고 하는 차원에서 창안한 그런 운동이 MeToo 운동이에요. 근데 바로 이러한 MeToo 운동이 본격적으로 전개가 된 게 언제냐면은 이천십칠 년 말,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초였었어요. 누구에 의해서 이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기 시작했냐면은, 역시 사회적으로 뭔가 어떤 그 파워풀한 영향을 굉장히 미칠 수 있는 그런 층에서 문제가 터져가지고 이게 본격적으로 이제 MeToo 운동이 시작된 건데요. 어, 처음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었, 되었었는데, 이 운동들이, 어, 뉴욕 타임즈에서 어떤 것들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그 다루게 됐냐면은 할리우드 영화 제작자 중에서 어, 하비 와인스틴이라고 하는 굉장히 거물이에요. 하비 와인스틴의 성범죄 관련 어, 그런 이제 기사를 갖다가 어, 다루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 어, 그 성폭력 피해를 어, 받았었던 그런 사람들이 나도 성폭력의 피해자다. 거기에는 굉장히 대단한 배우들도 들어가 있고 막 그래요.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서 미투라고 쓰고 거기다 해시태그를 갖다가 샵이죠. 해시태그를 갖다가 달면서 그러면서 소셜미디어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반응을 갖다 일으키게 됐고 공개운동의 성격을 갖다 이제 띠게 된 거죠. 하비 와인스틴 잘 모르겠네. 도대체 어떤 사람이야? 예, 하비 와인스틴, 와인스틴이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긴 사람인데요. 바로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하비 와인스틴은 아주 우리가 이렇게 어, 제목만 들어도 알만한 어, 그런 유명한 영화들, Gangs of New York이라든가 Pulp Fiction, 캐롤, 또 뭐 Aviator 뭐 들어본 적 있죠? 화씨 구일일, 킬빌 이런 굉장히 그 유명한 어, 그런 어, 영화를 갖다가 제작을 했었던 전설적인 제작자예요. 그래서 쿠엔틴 타란티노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사람이 가장 신뢰하는 제작자 중에 한 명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그, 어, 지명도도 있고, 어, 거물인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어, 그리고 특히 이제, 어, 기네스 펠트로라고 하는 여배우하고 같이 만들었었던 섹스피어 인 러브라고 하는, 어, 그런 영화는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갖다가 수상하게까지, 어, 이르는 그런, 어, 굉장히 그 뭐랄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그런, 어, 작품이었었죠. 바로, 어, 이러한 이제 하비 와인스틴의 어떤 그 성폭력 관련 이런 것들이 뉴욕타임스에 실리게 되면서 그러면서 그런 피해를 직접적으로 입었었던 그런 사람들이, 어, 여배우들이 나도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운동을 갖다가 해시태그를 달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서 폭발적으로 이제 늘어난 거예요. 이 운동이 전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어, 하비 와인스틴이 자기 회사, 예, 자기가 운영을 하는 회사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 와인스틴 컴퍼니라고 하는 영화 제작, 어, 회사인데 굉장히 그, 어, 유명한 그런 이제 회사였는데 그 회사의 대표에서도 해고가 됩니다. 예. 뭐 자기 회사인데 왜 해고가 되냐? 이게 이제 주식회사잖아요, 그렇죠? 공공법인이기 때문에 뭐 이사들에 의해서 이제 해고가 돼요. 그리고 순식간에 완전히 그냥 진짜 추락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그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바로 이 하비 와인스틴에 의해서 피해를 본 여배우, 여러분들이 보기만 해도 금방 알 만한 여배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예, 여우주연상을 거머쥐었던 기네스 펠트로. 예.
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안젤리나 졸리, 예. 또 프랑스 배우의 레아 세이두, 이런 사람들도 결국은 이제 성추행, 성폭력 이러한 어, 그 경험을 갖다가 겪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미투라는 운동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또 특히 어, 이것이 폭발적으로 이제 그 어, 진행된 거는 뭐냐면은 어, 영화 배우 중에서 엘리사 밀라노라고 하는 영화 배우가 있는데 아예 이렇게 썼어요. 자기 트윗에다가. 예. If you've been sexually harassed or assaulted, 예. 혹시 성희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당한 적이 있다면은 write me too as a reply to this tweet. 이 트윗에 me too라고 써달라 라고 자기가 이렇게 그 어, 트윗을 갖다 날린 거예요. 그런데 이 에스엔에스에서 날린 트윗이 불과 이십사 시간도 안 지나가지고 오십만 건의 트윗이 달릴 정도로 이렇게 폭발적으로 예, 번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뭐 민주당의 상원의원이라든가 정치계 또 뭐 이런 데까지 그냥 들불이 확장되듯이 그렇게 번져나갔었던 운동이 미투 운동이었었어요. 굉장히 먼 시기에 먼 옛날의 일 같지만은 불과 이, 삼 년 전 어, 그런 일이었던 것이죠. 예, 바로 한번 어, 그 내용을 어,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올해 지구촌에는 할리우드 거물 제작자의 성추문을 계기로 성폭력 피해를 고발하는 이른바 미투 운동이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타고 전 세계로 퍼진 여성들의 울림이 사회 곳곳에 만연한 성범죄 실태의 침묵을 깨면서 그 어느 때보다 빠른 변화의 물결을 볼 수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할리우드 유명 제작자 하비 와인스틴이 삼십여 년간 여배우와 배우 지망생들을 성추행했다. 뉴욕타임스 보도로 미 영화계 거물의 성추문이 세상에 알려지며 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안젤리나 졸리, 기네스 펠트로 등 할리우드 여배우들의 폭로가 쇄도했고 대서양 건너 유럽에서도 피해 진술이 나왔습니다.
E poi andava in bagno e tornava con un accappatoio e una crema chiedendoti un massaggio.
와인스틴 사태를 계기로 여성들의 성폭력 고발 운동이 에스엔에스상에서 들불처럼 번지면서 영화계를 넘어 언론계, 정재계까지 뒤흔들었습니다. 나도 당했다, 미투 캠페인은 그동안 불리한 위치 때문에 당하고도 말 못하던 여성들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Raise taxes on families.
간판 앵커부터 대기업 경영진, 현직 의원들이 줄줄이 가해자로 지목됐고 십오 년 전 성희롱 사실이 드러난 마이클 펠런 영국 국방장관은 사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과거 의혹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Attacked me. He just started grabbing me and trying to kiss me, and then I realized that he was that he was putting his hand up my skirt.
미 시사주간지 타임은 용기 내어 성폭력 피해를 고발한 침묵을 깬 이들을 올해의 인물로 선정했습니다. 오랫동안 사회 곳곳에서 암묵적으로 계속돼온 성범죄 실태에 경종을 울린 동시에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일어난 문화적 변화 중 하나로 평가됐습니다. 와이티엔 조수연입니다.
네. 이렇게 이천십칠 년 말 아주 온 세계를 갖다 떠들썩하게 했었던 그런 이제 미투 운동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천십팔 년에 들어서면서 서서히 이렇게 이제 그, 어, 폭발하게 됩니다. 바로 그런데 이러한 이제 미투 운동, 결국 미투 운동의 본질적인 원인은 무엇이냐? 이거는 성범죄와 관련된, 어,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뭐 우리가 이제, 어, 성폭력에 관련된, 어, 그런 부분들도 최근에는, 어, 교육이라든가 또 회사 내 또는 어떤 집단 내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많이, 어, 고려를 하고 굉장히 민감하게 다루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인권적인, 어, 차원에서. 그런데 이 본질적인 의미는 뭐냐면은 성범죄와 관련된, 어, 그런 이야기라는 거예요. 근데 성범죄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분류를 하고 있냐면은 크게 성범죄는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성폭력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성매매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음란물 촬영 및 배포와 관련된 이러한 부분을 갖다 우리가, 어, 성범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성폭력은 성을 매개로 해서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든 가해 행위, 여기에는 말로 하는 언행 또는, 어, 행동으로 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모두 포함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요 또 성폭력은 다시 세 가지 유형으로 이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가 성희롱, 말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행동으로 하는 성추행과 그리고 성폭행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희롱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는 성과 관련된 말 또는, 어, 행동을 함으로써 성적인 불쾌감이라든가 굴욕, 굴욕감을 갖다가, 어, 느끼도록 하는, 어, 그러한 것들을 갖다가 성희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성추행은 상대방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갖다가 불러일으키는, 어, 신체 접촉들, 이런 것들을 성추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성폭행은 폭행 또는 협박을 통해서 상대방의 의사와 관계없이 강제로 성관계를 행위하는 그런 행위를 갖다가 우리가, 어, 바로 성폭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폭력이 곧 성폭행이다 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가끔 혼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성희롱, 성추행, 성폭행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그런 차원에서 바로 제일 우리가 어, 많이 다루게 되는 그런 이제 어, 부분이 성폭력인 것이죠. 그리고 성매매라든가 음란물 촬영 및 배포와 관련된 것은 어, 요거는 이제 조금 직접적이라기보다는 조금 어, 간접적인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물론 행위를 하는 그 부분에서는 직접적이겠지만은 사회적인 파급 효과는 어떤 한 사람과 관련됐다기보다는 어떤 분위기라든가 사회적인 그런 어떤 어, 현상 이런 것들하고 이제 관련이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들이 어, 주요 어, 그런 이제 어, 내용이었었던 그런 이제 어, 미투의 근간이 됐었던 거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바로 이 미투 운동을 갖다가 시발하게 된 어, 그런 이제 전개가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었냐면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황해문화라고 하는, 예, 요 겨울호에다가 괴물이라고 하는 시를 갖다 발표한 최영미 시인의 괴물, 요것이 이제 시발점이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괴물이라고 하는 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앞에만 잠깐 읽어본다면요. N, 예, E N, N 선생 옆에 앉지 말라고 문단 초년생인 내게 K 시인이 충고했다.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거든. K의 충고를 깜빡 잊고 N 선생 옆에 앉았다가 미투로 시작이 됩니다. 쭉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고 결국은 어, 백 권의 시집을 펴낸 N은 수도꼭지야 틀면 나온 거든. 그런데 그 물은 똥물이지 뭐니? 뭐 등등 이런 이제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또 자기들이 먹, 먹는 물이 똥물인지도 모르는 그런 불쌍한 대중들. 시에 이제 이런 표현을 그대로 썼어요. 여기에 재밌는 표현 있잖아요. 노털상 후보로 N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N이 노털상을 받는 일이 정말 일어난다면 이 나라를 떠야, 떠나야지 라고 하는 그런 대목도 있습니다. 괴물을 키운 뒤에 어떻게 괴물을 잡아야 하나 라고 하는 어, 그런 이제 어, 식기로 마무리를 짓는 요 어, 최영미 시인의 괴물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발표가 되면서 그런 어떤 어, 미국에서 일어났었던, 예, 이 사실 시가 이렇게 어떤 잡지라든가 이런 데 발표가 되려면 그 전부터 이제 이렇게 그 이야기가 오가고 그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발표됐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러한 분위기가 사회적으로 자연적으로 형성이 됐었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게 이제 발표가 됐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아는 미투 캠페인이 시작되죠.
나도 당했다는 의미로 에스엔에스에 이런 문구를 올리고 자신이 겪었던 성폭력 피해를 고발하는 이른바 미투 캠페인이 미국을 시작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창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스스로 나서기를 주저했던 직장 내 성폭력 피해자들이 앞서 보신 리포트처럼 인터넷 공간에서 서서히 침묵을 깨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전형우 기자.
최근 인터넷을 통해 불거진 직장 내 성폭력 논란의 공통점은 여성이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이라는 겁니다. 또 회사에 어렵게 신고했지만 합당한 조치가 없었다고 느낀 경우였습니다.
같이 일해야 될 상사가 성희롱 가해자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참 신고가 어려운 게 좀 현실입니다. 회사에 성희롱 신고를 해도 뭐 사직을 종용한다거나 뭐 징계를 한다거나 오히려 피해자에게
지난 이천십오 년 조사에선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 칠십팔 퍼센트가 그냥 참고 넘어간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공식 절차로 해소되지 않은 문제를 인터넷을 통해 공론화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이런 성차별적 사회 구조 속에서 여성들이 공통으로 겪는 경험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연대하고자 하는 것이죠.
개인으로선 무기력했지만 연대를 통해 회사 등 징계 주체에 대응하고 더 나아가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데 가치를 두는 겁니다.
나 말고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사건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국내에서도 성폭력 피해자들의 폭로는 일회성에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전영우입니다.
네, 이렇게 매스컴에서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한겨레 어떤 기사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냐면, 우리가 그래도 엘리트 집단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검사, 검사 입에서 이제 미투가 바로 어 이제 증언이 직접적으로 나오게 되죠. 예, 서지현 검사 이야기입니다. 바로 현직 검사의 미투가 이렇게 신문에 등장을 하게 되고요. 이 신문의 등장과 더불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사회 아주 굉장히 그 많은 부분에서 여러 군데서 터져나오게 되죠. 서지현 검사와 관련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뉴스에서까지 다루게 됩니다.
예, 서지현 검사는 제이티비씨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지난 팔 년의 고통을 자세히 풀어냈습니다. 발작으로 쓰러지는가 하면 유산의 아픔까지 겪었습니다. 곳곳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한 대목도 있습니다. 김지아 기자.
제이티비씨 카메라 앞에 선 서지현 검사는 악몽 같던 시간을 담담하게 기억해냈습니다. 억눌린 괴로움이 터져나온 건 작년이었습니다.
작년 오월에 그 안검사 돈봉투 사건이 터져서 안검사가 계속 언론에 올라올 때, 음, 원인 모를 현기증으로 쓰러져서 입원을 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뭐 검사를 했는데 원인을 알 수 없고 그냥 발작성 현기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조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음, 그런 제 고통을 가족들이나 또 남편에게조차 제대로 털어놓지 않아서 그 사람들도 몰랐던 사실 부분입니다.
서 검사는 이런 심경을 스스로 정리한 기록에 소상히 담았습니다. 어렵게 생긴 아이까지 유산되면서 장자연, 성완종 등 자살한 인물들을 떠올렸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목숨을 던질 방법밖에 없는지 되물었습니다. 서 검사는 잊으려 할수록 당시 기억이 더 또렷해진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그 자리에 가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검은 옷을 입지 않았더라면 하고 후회하다가 모든 것은 내 탓이라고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서 검사는 누군가 그때 내 탓이 아니라고 말해줬더라면 하고 되물었습니다.
MeToo 운동을 보면서 사실 용기를 얻었던 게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사실은 저를 억누르고 있었던 것은 내가 어떤 잘못을 하지 않았을까, 내 잘못이 있지는 않을까, 음, 굉장히 불명예스럽고 음, 이 불명예를 극복하고 검찰을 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범죄 피해를 당한 게 그 불명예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이티비씨 김지아입니다.
네. 이런 어, 권력 집단이면서 우리나라의 어떤 엘리트들이 모였다고 하는 이런 이제 검찰 내에서도 이런 일이 어, 일어났었죠. 곧이어서 또 터지게 돼요. 임은정 검사라고 하는 분이, 예.
북부지검의 임은정 검사가 자신의 과거 성추행 피해를 폭로했습니다. 임 검사는 조희진 서울 동부지검장이 서지현 검사 사건 조사단장을 맡는 것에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 검사는 십오 년 전 직속 상관이 가해자였다고 주장하고 조 지검장에게 이와 같은 사실을 털어놨지만 당시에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준석 기자.
서울 북부지검 소속 임은정 부부장 검사가 오늘 검찰 내부 통신망인 이프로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자신도 십오 년 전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삼 년 오월 경주지청에서 근무할 당시 직속상관인 A부장으로부터 강제추행을 당했다는 겁니다. 임 검사는 회식 뒤 A부장이 술에 취한 자신을 집까지 바래다주는 과정에서 강제로 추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임 검사는 당시 수석검사를 통해 A부장의 사표 제출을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도움을 청한 또 다른 선배로부터는 알려지면 손해니 자신 보고 사표를 쓰라는 답변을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임 검사는 이 년 뒤 또 다른 직속상관의 성매매 의혹을 제기했다가 이 차 피해를 당한 경험도 털어놨습니다. 부장 잡아먹는 꽃뱀으로 낙인 찍혔다는 겁니다.
임 검사는 이천칠 년 열린 전국 여검사 모임에서 이 같은 피해 사실을 조희진 성폭력 피해 조사단장에게 이야기했지만 후속 조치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동부지검에 마련된 성추행 진상조사단은 오늘 임은정 검사가 추가로 폭로한 성폭력 피해 사건에 대해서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 서준석입니다.
네, 지금 나왔었던 임은정 검사는 어, 검찰의 개혁이라든가 어, 검찰의 구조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지금도 끊임없이 제기를 하면서 어, 개혁을 하려고 그렇게 또, 어, 많은 어, 부분에서 노력을 또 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도 있는 것이죠. 이어서 이제, 어, 최영미 시인이 어, 자기, 자기하고 관련됐었던 그런 이야기를 갖다 이제 다시, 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일 년 반 전 소셜미디어를 통해 문단 내 성폭력을 고발하는 움직임이 일었습니다. 최근 서지현 검사의 폭로가 큰 반향을 일으키면서 문학계에서 다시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른 잔치는 끝났다의 최영미 시인은 지난해 말 시를 통해 성폭력을 고발했습니다. 심우섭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나온 계간 황해문화입니다. 최영미 시인은 괴물이란 제목의 시에서 선배 문인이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고 유부녀 편집자를 주물렀다고 표현했습니다. 삼십 년 선배의 이런 성추행에 항의하고 도망쳤다는 구체적인 상황도 묘사했습니다.
실명 확인은 못 해드리고요. 실제 상황도 있고 약간 과장된 측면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경험한, 어, 사건을 소재로 삼는 건 맞아요.
이엔이란 이니셜과 그가 노털상 후보로 거론된다는 표현으로 당사자가 누굴지 떠올리게 했습니다. 최 시인은 문학작품일 뿐이라면서도 문단 내 성폭력 문제를 담았다는 걸 분명히 했습니다.
문단 내 너무나 일상화된 성희롱과 성추행 혹은 뭐 성폭력 문화, 또 하나는 우리 문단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만연한 그 일종의 우상숭배, 거짓 영웅은 숭배하는 풍조에 대한 비판입니다. 일종의 풍자시죠.
최 시인은 천구백구십사 년 민주화 세대의 빛과 그림자를 노래한 서른 잔치는 끝났다로 유명합니다. 문학계에선 재작년 김현 시인의 폭로로 문단 내 성폭력 문제가 공론화됐는데 관련 에스엔에스에선 또 다른 문인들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어 파문이 확산될지 주목됩니다. 에스비에스 심우섭입니다.
네, 그 또 다른 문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소설가로 유명한 박범신, 또, 어, 시인으로 유명한 박진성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문인들로부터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다는 폭로가 에스엔에스상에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박범신 작가와 박진성 시인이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직 출판 편집자라고 밝힌 A씨는 트위터를 통해 박범신 작가가 출판사 편집자, 방송작가 등과의 술자리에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작가는 또 여성들을 늙은 은교, 젊은 은교로 부르면서 성적 농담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박진성 시인으로부터 성폭력을 당했다는 피해자의 주장이 잇따르자 박 시인의 시집을 출간한 문학과 지성사는 유감을 표명하고 조사 후에 합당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어, 문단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또 연극계에서도 터지죠. 예, 연극계 대부라고 하는.
성폭력을 고발하는 미투 폭로가 이번엔 연극계 대부 이윤택 씨를 향했습니다. 십여 년 전 이 씨가 성추행했다는 고발이 나오자 이를 인정하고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소영 기자입니다.
연극계를 대표하는 연출가 이윤택 씨가 후배 여성 연극인의 성추행 피해 고백 직후 연출 활동을 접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극단 미인의 대표이자 연출가인 김수희 씨는 소셜미디어에 십여 년 전 성추행을 당했다고 적었습니다. 가해자는 명시하지 않았지만 이윤택 씨 이미 분명한 정황들을 폭로한 겁니다. 김 씨는 십여 년 전 지방 공연을 하던 중 그가 내게 안마를 시켰다며 내 손을 잡고 자신의 몸을 문질렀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나는 더는 못하겠다고 말하고 방을 나왔다며 이후 그를 마주칠 때마다 도망다녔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윤택 씨는 곧 잘못을 시인하고 모든 활동을 즉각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씨는 오구 길 떠나는 가족 등을 연출한 중견 연출가로 삼십 년 넘게 연극계에서 활약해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고교 동기로 대선 지지 연설을 했으며 새 정부 출범 후에도 연극계에서 일해왔습니다. 티비조선 박소영입니다.
예, 그래도 비교적 어, 이윤택 어, 연출가 같은 경우는 자기의 어떤 잘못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시인하는 그런 이제 용기를 내고 그리고 물러났는데 다른 사람들은 전혀 그러지 않았죠. 끝까지 부인하고 어, 그 다음 한번 또 보시죠.
배우 조민기 씨가 성추행 의혹으로 청주대 교수에서 면직 처리됐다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조 씨가 성추행은 사실 무근이며 격려 차원의 행동이었다고 해명하자 다른 피해자들의 추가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오선민 기자.
저는 격려와 추행도 구분하지 못하는 바보가 아닙니다. 조민기 씨가 성추행 의혹을 격려 차원의 행동으로 해명하자 청주대 연극학과를 졸업한 배우 송하늘 씨가 반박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조 씨는 절대적인 권력이었고 예술대 캠퍼스의 왕이었다면서 구체적인 성추행 사례를 덧붙였습니다. 여학생들을 학교 근처 오피스텔로 자주 불러냈고 강제로 몸을 만진 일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청주대 게시판엔 또 다른 피해자의 폭로도 이어졌습니다. 조 씨가 술자리에서 신체 접촉을 하는 일이 부지기수였다고 말했습니다. 부적절한 언행을 지적하는 학생들의 증언도 잇따랐습니다.
교수님이 그 한 학년에 거의 한 명씩을 지정해서 내 여자라고 부르세요.
학생들은 더 이상 연기를 못하게 될까봐 학교 교수이자 연극계 선배인 조 씨를 고발하기 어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내 딸이랑 같이 야 너희들 동갑이니까 친구해라 했던 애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겠어?
조 씨는 출연 예정인 드라마에서 하차했고 경찰은 조 씨의 성추행 의혹에 대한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오선민입니다.
네, 이렇게 비겁하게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도 변명으로 일관하고 그래도 지속적으로 계속 증언이 터져나오고 그런 이제 사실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결국은 이제 목숨을 갖다 끊게 되죠.
제자들을 성추행했다는 의혹을 받아온 배우 조민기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쯤 서울 광진구 구의동의 한 아파트 지하 일 층에서 조 씨가 목을 매 있는 것을 조 씨의 부인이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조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네, 이렇게 끊임없이 어, 미투에 대한 고발이 이루어지고 또 정치권으로 들불처럼 이제 <clears throat> 그 우리나라의 그 한 시대를 갖다가 어, 이렇게 그 사회 문제화 했었던 그런 이제 미투 문제 여기까지 잠깐 살펴봤고요. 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이 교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